안민영의 매화사라는 작품을 볼 건데요. 자, 여러분, 이 작품은 종종 이제 우리가 모의고사에서 출제가 될 만큼 꽤 유명하고 꽤 고1, 2 이제 모의고사에서 많이 등장하는 작품이라 볼 수 있어요. 자, 여러분, 이 작품은요, 일단 고전시가 중에서도 시조라는 갈래죠. 근데 시조라는 갈래 중에서도 또 여러 연이 묶여있는 연시조예요. 그래서 당연히 여러분 제목에 매화사라고 되어 있잖아요. 당연히 이 글의 글감은 매화라고 할 수 있겠죠. 자, 매화를 가지고 무슨 얘기를 할까라고 봤는데 우리가 보통 매화가 이미 관습적으로 상징하는 바도 정해져 있죠. 그래서 지조와 절개를 표현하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죠. 가볼까요? 자, 어리고 성긴 가지 너를 믿지 않았더니 라고 시작하고 있죠. 우리 친구들이 이런 걸 잘 정리해놨으면 좋겠는데, 자, 여러분, 어리다라는 말은요, 중세국어에서 어리석다라는 뜻이었어요. 자, 어리석고 성근, 여러분 성근이라는 거는 듬성듬성하다, 성글다 이렇게 쓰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좀 엉성하다. 가지, 너를 믿지 않는다. 여러분, 너는요, 이꼴 매화입니다. 자, 여러분, 매화를 인칭대명사인 너로 칭하고 있으니까 의인법이 들어왔죠. 자, 여러분, 의인법은 비유의 일종이다. 이런 거 놓치지 말고요. 의인법을 씀으로써 친근감이 형성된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. 자, 눈 기약 능히 지켜 두세 송이 피었구나. 자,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. 기약은 약속이죠. 즉, 뭐, 매화를 보고 우리가 약속을 했다는 거야. 눈 오면 피어나겠다라는 약속인 거죠. 화자가 내년에 눈 올 때쯤 매화를 볼 수 있을까? 이렇게 혼자 생각했던 거를 약속이라 표현을 하는 거죠. 촛불을 잡고 가까이 사랑할 때, 즉 촛불을 잡고 가까이 매화를 보면서 내가 예쁘다라고 느끼고 있는 상황이겠죠. 매화를 사랑할 때 암향 부동하노라. 여러분, 암향이라는 거는 그윽한 향기예요. 이게 또 괜히 친구들이 암향 이러니까 막 암내 아니에요? 이러고 있는데 아니에요. 그윽한 향기가 부동하다라는 거는 떠돈다라고 보면 됩니다. 그래서 지금 매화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을 했고요. 삼수 볼까요? 자, 빙자옥질이여라고 되죠. 여러분, 빙자옥질은요, 얼음 같은 자태, 얼음 빙자죠. 자, 그 다음 옥은 한자 봐봐. 그쵸? 옥자예요. 진짜 말 그대로 옥. 그래서 이거는 약간 옥 같은 바람 이런 느낌이거든요. 자, 화자는요, 지금 이꼴 매화를 빙자옥질이여라고 부르고 있어요. 돈호법이죠. 돈호법은 모두 영탄법에 속해 있죠. 눈 속에 너구나. 너는 누구예요? 그쵸? 매화를 말하는 거죠.
자, 가만히 향기 놓아 황혼월을 기약하니. 자, 여러분 황혼월이라는 거는 황혼은 저녁 무렵을 뜻하죠. 그래서 저녁 무렵의 달이라고 볼 수 있겠죠. 한마디로 향기를 놓으면서 황혼월을 기약, 약속했다라는 거는 이제 뭐 그냥 저녁 무렵의 달을 뜨면은 만나기로 했다. 그다음 뭐 이거는 그냥 그때를 기다린다. 이런 느낌으로 보면 되겠죠. 자, 아마도 아치고절이라는 건요, 우아한 어떤 멋, 그리고 높은 절개라고 볼 수 있어요. 우아한 멋과 높은 절개는 우리 매화가 지조와 절개 상징하잖아. 그쵸? 는 너뿐인가노라. 너는 누구? 매화죠. 그럼 지금 시종일관 매화를 의인화하고 있다. 이거는 너무 당연하네요. 자, 마지막 거네요. 동쪽 누각에 숨은 꽃이 철쭉인가 두견화인가. 건곤은 여러분 온 세상, 그쵸? 이게 건곤이에요. 원문은 원래 권고라 돼 있는데 이게 조금 바꿔서 나왔어요. 그쵸? 온 세상이 눈이 어늘 자기가 어찌 감히 피겠냐. 자, 여러분 보세요. 동쪽 저기 언덕 다락쯤에 어떤 꽃들이 피어 있는데 이게 철쭉인가 두견화인가 라고 누군가 생각할 수도 있어. 근데 이 사람 뭐라 생각하냐면요. 지들이 뭔데 눈 오는데 감히 피겠어. 설의법. 못 핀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즉 철쭉이나 두견화는 봄의 꽃들이에요. 이것들은 봄의 꽃들이니까 겨울에는 필 수 없겠죠. 그러니까 지금 눈 오니까 얘네가 어떻게 감히 피겠냐. 근데 알게라, 알겠구나. 백설양춘이라는 거는 눈 속에서 봄볕 같다라는 거야. 눈 속의 봄볕. 그러니까 이거는 좀 의역하자면 눈 속에서도 봄 같은 느낌을 주는 것. 이런 느낌? 그거는 매화밖에 누가 있겠냐 설의법이죠. 그래서 매화 말고는 그거를 해낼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. 자, 지금 보면요. 화자는 지금 매화사라는 제목에 걸맞게 지금 계속 모든 연에서 매화에 대해서 예찬적 태도를 보이고 있는 거 지금 느껴지죠? 그래서 이 작품은요, 전반적으로 예찬적 태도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 알 수 있겠습니다. 자, 주제는 뭐겠어? 눈 속에 피어난 매화에 대한 애정이라고 할 수 있겠죠. 뭐 매화가 예뻐 죽겠나 봐. 그쵸? 자, 여러분 뭐 어렵지 않으니까 우리 친구들이 잘 정리하면 좋을 것 같고요. 시조니까 시조의 특징도 잘 정리해놔야겠죠. 내신에서 이런 게 나올 때는 내용만 물어보지는 않을 거니까요. 자, 여러분 영상이 끝나도 다시 한번 읽어보면서 꼭 정리해봅시다.